오늘 우리가 볼 이 다니엘서는 총 12장으로 되어져 있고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전반부인 1절에서 6장까지는 다니엘이 직접 경험한 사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해석한 이야기와 또 다니엘의 세 친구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가 이 풀무불에서 돌아온 이야기, 그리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살아 돌아왔던 이야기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이야기들이 이 앞부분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후반부인 7장에서 12장까지는 다니엘이 본 여러 가지 환상들에 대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죠. 이 환상들은 다니엘 시대의 이후에 이 수백 년의 이야기들을, 수백 년 뒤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 다니엘은 여러 가지 환상들을 통해서 특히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제국의 그 모든 시대에 일어난 일들을 다 보게 됩니다. 바벨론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 이 페르시아 제국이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이 이끄던 그리스 제국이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시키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33살의 나이에 향토병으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후계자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를 따르던 이 4명의 장군이 거대한 그리스 제국을 4개로 나누어서 다스리게 되는데요. 이 다니엘서 11장은 바로 이 4개의 나라 중에 이 북쪽 바벨론 지역을 다스리던 왕조, 그리고 남쪽 애굽 지역을 다스리던 왕조로 이 나눠졌던, 북쪽과 남쪽도 나눠졌던 그 왕조들의 <clears throat> 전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본 여러 가지 환상들 속에서 이 특별히 등장하는 인물이 있는데, 이 북쪽 바벨론 지역을 다스렸던 이 셀류코스 왕조에서 나왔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라는 인물입니다. 우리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북방왕이라는 하는 인물의 본명이죠. 우리가 살펴볼 이 다니엘 11장은 이 안티오쿠스 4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그가 어떻게 전쟁을 치르게 되었는지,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는지, 하나님을 모욕했는지, 그가 어떻게 전쟁에서 패배했는지까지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는 오늘 이 북방왕의 이름을, 본명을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생소한 이름이긴 한데요. 이 성경이 어떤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으면 그 사람이 매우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다니엘서는 이 11장에서는 이 북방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강조하고 있을까? 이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던 이 적그리스도의 전형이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의 별명 중에 하나가 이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약 시대에 다니엘이 예언했던 이 적그리스도인 안티오쿠스 4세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했지만 결국 멸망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이 훗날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이루어질 사탄의 패배와 하나님의 승리에 대해서 이렇게 엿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니엘서 11장 이 25절에서 28절의 말씀은 첫 번째 애굽의 원정에 대해서, 그리고 29절에서 35절은 이 이집트 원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드는 의문점은 이 북방왕은 바로 어떤 사람일까 하는 것입니다. 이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후에 등장하게 되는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 이 북방왕은요, 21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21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이 왕의 성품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비천한 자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출신이 비천하다라고 하기보다는 왕으로서의 품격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거죠. 왕으로서의 자격이 부족했고 왕으로서의 성품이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의 이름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에피파네스라는 이름은 훌륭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그의 성품과는 좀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 북방왕은 비천하고 무례하고 비열하고 옹졸한 사람이었죠. 오늘 성경에서 21절에도 이야기하듯이 비천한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스스로 나는 훌륭한 자다라고 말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는 비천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지 않으면 그는 그저 한낱 인간에 불과한 비천한 인생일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엎드릴 때 하나님 우리를 은총받은 자로 여겨주시고 우리를 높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낮은 자, 겸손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북방왕은 한마디로 비천한 자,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북방왕은요, 조금 전에 읽었던 21절 하반절에 보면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이 아니라 속임수로, 인간의 궤휼로 그 나라를 얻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궤휼이 무슨 뜻입니까? 야비하고 또 간사스럽다, 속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교활하고 야비한 수단을 사용하는 것을 궤휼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각종 거짓과 술수를 통해서 이 북방왕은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오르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것이죠. 오늘 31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예루살렘 성전에 군대를 보내서 매일 드려지는 번제를 없애고 제단에 부정한 짐승의 피를 뿌리고 제사를 지냈고 심지어 우상까지 세워서 안식일을 모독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하고 핍박하는 거죠. 이 한낱 인간에 불과했던 이 북방왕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제단을 더럽힌 것이죠. 이 북방왕은 얼마나 치사하고 야비했느냐라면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거룩한 평화조약을 맺어놓고도 무방비한 상태에 있었던 애굽을 남쪽을 침략합니다. 그리고 탈취한 재물들을 많은 사람에게 나눠주면서 스스로 환심을 사게 되는 것이죠. 성소를 모독하고 제단을 중장시키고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짓을 많이 행했습니다. 그리고 32절 상반절에 보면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핍박 가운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며 북방왕의 편에 붙은 배교자들이 참 많았다는 것을 또 볼 수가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32절 하반절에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라고 표현된 자들은요, 그들의 핍박에 무릎을 꿇지 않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을 뿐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원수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32절 하반절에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 즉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붙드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만 깨달아지는 것이고, 그것이 기도로 이루어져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바르게 설정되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33절에 보면 그들 중 지혜로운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칠 것이지만 그 가운데 칼에 죽고 또 화형도 당하고 사로잡히고 약탈을 당하는 등 여러 날 동안 핍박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34절에 그들이 몰락당할 때 도움을 조금은 얻을 것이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거짓과 속임수로 그들과 결집하면서 35절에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무리 중에는 핍박과 연단을 통해서 믿음이 순결해지고 또 하얗게 흠이 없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정한 기한이 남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정하신 때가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본문 이후에 이 북방왕은 자신의 교만함과 거짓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나눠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본문 11장 45절 마지막 절에 그는 자신의 궁전을 바다 곧 지중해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곧 시온산 사이의 어느 지역에다가 세울 것을 계획합니다. 그러나 갑작스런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하반절에 보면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을 심판한 가운데서 아무도 그를 도와줄 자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이 다니엘서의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역사의 주인은 누구신가? 인간의 역사를 다스리는 분은 누구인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안티오쿠스 4세, 이 사람은 역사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할 이 적그리스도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이 믿음을 버리도록 핍박하는 세력은 언제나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사탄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 성도들이 당하는 핍박이요, 짧지가 않습니다. 꽤 오랜 시간 이어집니다. 악한 세력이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만 같지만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한 자들은 이 땅에서 더 형통해 보이는 것 같고 더 잘 사는 것만 같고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 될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나 자신이 초라하고 부족해 보일 때가 많이 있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오히려 더 형통해야만 하는데 악인들이 더 형통할 때가 있고 악인들이 더 잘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은 더 형통하게 잘 되어져만 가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에게는요, 힘과 권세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반드시 오늘 본문에 나타났던 이 북방왕의 모습처럼 죽음의 심판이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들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존귀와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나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핍박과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끝까지 복음 앞에 무릎을 꿇지 않고 하나님의 믿음을 지켰던 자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어려움 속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 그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오늘 한 주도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오늘 우리에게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만 붙들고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